어, 일단 저번에 보물까지 한번 털어봤었는데요. 이제 주민들 취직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민아, 성직자가 될 사람 이리이리 모여라. 성직자 될 사람 모여주세요. 성직자 될 사람, 성직자 될 사람 모여주세요. 어? 뭐야? 뭐야? 너네 성직자 된 거였니? 와, 아니 이게 모자가 안 바뀌어가지고 헷갈렸네요. 이번에는 뭘 해볼 거냐면 이렇게 연결해줘요. 이번에 할 거는 파워 레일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죠? 그냥 여섯 개 하지 뭐. 아, 잠깐만, 이거 아닌데? 아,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hopper cart도 만들어줘야 되네. Hopper cart. 아, 진짜 철 오늘따라 철이 많이 들어가요. 철이. 딱 hopper cart를 하나 만들어요. 자, 이러면 왔다 갔다 하면서 아이템들을 수급하겠죠? 딱 여기까지가 사탕수수 심어놓을 곳이거든요. 이거 나중에 덮어줄 거예요. 오케이, 됐죠? 그러면은 이 나무들을, 아니 나무들이래, 물을 다 덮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사탕수수 마저 심어줄게요. 오케이, 됐죠? 그런 다음에 피스톤이 또 필요해요. 피스톤. 여기. 그 다음에 관측기 같은 경우는 위치가 아무래도 아무데나 있어도 상관이 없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사탕수수에 반응 와가지고 자르고 뭐 그런 거겠죠. 그 다음에 redstone이 네. 만약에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 칩시다. 그러면은 여기 블럭을 놨을 때 작동을 해야겠죠? 어, 작동하는 건가? 작... 하, 하는 건가? 자, 들어갑니다. 되는 것 같네? 오케이. 응? 뭐야? 왜? Why? 잠깐만, 이렇게 하면은 되겠죠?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좋아요. 아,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 One, two. 이제 이곳을 여러, 유리로 덮어줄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그러면 얼추 완성이 된 것 같죠? 이렇게 되면은 피스톤이 하면은 밑에 부분까지 다 잘라먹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면 저희는 이제 이렇게 사탕수수가 실시간으로 수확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탕수수 농장 대충 만들어 봤고요.